예, 오늘 본문에 우리 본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 어, 첫 번째 나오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라는 어, 이 말씀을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어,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 절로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어, 본문으로 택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어, 전 어, 미국 대통령 가운데 부시라는 대통령이 어, 있었죠. 그런데 이분이 어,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난 뒤에 이전보다 훨씬 많은 시간을 들여서 어, 행하는 일이 한 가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어, 기도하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대통령이 되었는데 얼마 있지 않다가 구일일 테러 사건을 만나고요. 또 이라크와의 전쟁, 그리고 지속적인 불경기, 경제적인 침체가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당시 북한의 핵무기 개발 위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다가 콜롬비아호가 공중에서 사고를 당하면서 그의 마음이 많이 흐트러졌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전에 하지 않았던 많은 시간을 대통령이 되고 나서 기도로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미국 맨하탄에 있는 쌍둥이 빌딩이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테러리스트들에 의해서 붕괴가 되어지고 비행기, 비행기 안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사망을 하고 그, 또 그 건물 안에 있던 수천 명의 사람들이 사망하거나 실종이 되었던 사건이 있습니다. 그로부터 십사 년 후 이천십사 년 칠월에 완공한 뒤에 십일월 삼일에 개장을 해서 지금은 지하, 지상 백사 층, 지하 오 층 규모의 연면적이 삼십이만 오천이백칠십구 평방미터라는 그런 규모를 가지고 다시 태어났습니다. 총 높이가요 천칠백칠십육 피트인데요. 어, 미국이 독립선언을 한 그 연도를 따라서 그 높이를 어, 지었다고 합니다. 어, 이 건축물은요, 어, 독일에 있는 레베스키트라고 하는 어, 그 사람이 어, 이렇게 어, 고안을 했죠. 근데 사람들이 이 건축물을 보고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한번 무너졌으면 높이 짓는 것이 겁나지 않을까요? 어, 그런데 이전보다 더 높이 어, 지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을 하는 것이 역시 미국은 자존심 있는 나라다. 더 높이 짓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잊지 않겠다 하는 의미도 포함된다고 합니다. 미국은 다시 일어선다는 것을 암시하는 부분이고 미국은 포기하지 않겠다 하는 것입니다. 미국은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나름대로의 마음이 이 건축물 조형에 담겨져 있는 그런 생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었는데요. 성막은 무엇입니까? 성막은 높지도 않고요. 성막은 많은 사람의 자존심을 내세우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버림받기에 마땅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인류를 대표, 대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그 초라한 그러한 부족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조그만한 방을 꾸미시고 내려오셔서 거기에 함께 하시겠다. 바로 사랑이 가장 충만한 곳이 성막입니다. 성막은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곳에 오셔서 함께 하실 수 있겠는가, 오히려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또 죄사함이 드러나고 어, 깨달아지는 곳, 그곳이 바로 성막이라는 곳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성막은 아주 독특한 건축물입니다. 이 성막의 독특한 특징은요, 단순히 희귀하고 값진 재료를, 재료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 특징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다른 이방신들에 비해서 규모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이 성막의 특징이 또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이 성막을 짓기 위해서 셀 수도 없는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제공해서 이루었던 대규모 사역에 그 특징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바로 이 성막은요, 하나님의 신으로 성령으로 지어지는데 그 특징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에 보면요, 이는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고 오직 나의 신 여호와의 신으로 되느니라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가랴서는요, 학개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명했던 성전 재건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하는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성막과 마찬가지로 여호와의 신으로 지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이 현장 감독이 되고 성령이 성막을 짓는 근본적인 힘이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희들은 알게 됩니다. 성막은 성령으로 지어지는 집이죠. 특히 본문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이 성막이 성령으로 지어지는데 어떠한 의미에서 성령으로 지어지는지 세 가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는요, 성령으로 준비된 사람을 사용해서 지어지는 것이 성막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준비된 사람을 통하여 성막을 지으십니다. 철저하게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두 번째는요, 성령으로 드려진 예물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성막을 지으십니다. 강요하거나 억지로 마지못해 드려진 예물을 통해서 하나님은 성막을 짓지 않으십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드려진 그 예물을 통해서, 그 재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성막을 지으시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 성령으로 정해진 시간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주어진 시간 가운데 성막은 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오늘 내일 두 번의 새벽 집회를 통해서 이 본문을 다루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어, 우리의 기도 제목이라 그럴까요? 우리들을 어, 한번 어, 생각해 보도록 어, 하십시다. 어, 네 가지를 말씀드리고 그것을 기도 제목을 삼고 싶네요. 첫 번째가 나 자신이 정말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인지 준비된 사람인지 그 질문을 던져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무엇을 요구하실 때 우리는 어떻게 나 자신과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드리고 있는지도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섬김의 기회들, 시간들을 내가 얼마만큼 짜임새 있고 효율적으로 정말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시간을 사용하고 있는가, 그 질문도 들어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요, 좀 더 나아가서 우리들의 교회와 또 교회에서 되어지는 모든 사역들이 정말 성령으로 되어지는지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또 저희들 부분적으로 고칠 것은 고치고 다듬을 것은 다듬고 또 채워져야 할 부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질 수 있는 그런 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특별히 그 세 가지 가운데 첫 번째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성막을 짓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최우선적이고 근본적인 관심은 어디에 있는가 하면 바로 사람에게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장 특별한 일을 이루실 때는요, 가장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은요, 하나님의 역사는요, 사람을 통해서 이루는 역사입니다. 절대로 뭐 기적을 베푸시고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필요 없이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뭐 기적을 베푸셔서 뭐 어떤, 어, 뭐 초자연적인 현상을 써서 그렇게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최우선적인 그런 관심은 어디에 있는가 하면 바로 저와 여러분 사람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을 이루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특별히 성막을 짓는 데 있어서 사람이 모자라서 성막을 짓는 일이 중단되는 그러한 일은 결코 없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본문을 읽었습니다마는 두 사람이 나옵니다. 이름이 거명된 두 사람은 브라셀과 오홀리압, 이 두 사람을 지명합니다. 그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하나님의 신으로 충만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신을 그에게 충만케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물론 오홀리압도 같은 조건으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셔서 사용하셨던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세상적으로 볼 때 어떻습니까? 세상적으로는 유능하고 경력이 화려하고 실력이 있는 사람들을 뽑아서는 것은 아마 세상에서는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일을 맡기실 때는 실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고 성령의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막을, 성막을 짓는 일에 있어서도 자칫 잘못하면 사람이 앞서서 무엇을 하다가 낙심될 경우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공교한 일, 이런 부분들이 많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아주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 공교한 일은 신경 쓰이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또 스트레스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에 보니까 연구하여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공교한 일을 연구하여, 또 삼십오 절 마지막 부분에 공교한 일을 연구하게 하셨나니, 계속해서 고민하고 공부하고 준비하라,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한시라도 마음을 놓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긴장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더욱이 삼십사 절에 보면 이 두 사람뿐만 아니고 성막을 짓는 데 필요한 그러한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또 가르쳐야 합니다. 삼십사 절에 보니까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라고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들을 가르쳐야 한다는 것이죠. 가르친다는 것이요, 꼭 기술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성막의 중요성에 대해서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이 두 사람에게 전적으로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성막에 대한 열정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의 신으로 감동받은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교회에서 하는 모든 사역들은 이 부분에서 실패하면요, 다른 것으로는 아무리 우리가 갖춰져 있고 준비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결국은 얼마 못 가서 우리 자신뿐만 아니고 공동체 전체가 낭패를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일단 직분을 주셨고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것은 여러분 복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쓰임받는 그 자체가 이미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뽑아 세웠다는 것을 힘든 것으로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요, 복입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일하신다는 그런 감격을 가지고 일할 때는요, 일이 힘들어도 그 힘듦보다 기쁨이 더 크기 때문에 사실은 힘들지 않습니다. 무엇이든지 억지로 하려고 하니까 힘이 들고 하나님의 신이 감동되지 않는 가운데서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하니까 힘든 것이고 짜증이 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일꾼의 요건은요, 하나님의 신으로 충만케 되는 것이었습니다. 쓰임받지 못한 인생이 얼마나 비참한 인생인가 여러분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는 인생은요, 편안한 인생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실 편안한 인생이 아니에요. 스스로 망가지는 그런 인생이라는 것을 여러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을 제가 성경에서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한 사람은 예수님의 육신적인 어머니 마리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세상적으로 볼 때 내세울 것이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나사렛 시골 처녀에 불과한 사람 아니겠어요? 아무도 그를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천사가 찾아와서 그의 배를 빌려서 메시아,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할 하나님의 아들을 낳게 하실 것이다. 성령으로 잉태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당황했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엘리사벳이라는 세례 요한의 어머니가 그를 방문하고 마리아를 찬양하고 난 뒤 그가 불렀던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사십육 절이죠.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으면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있다 일컬음이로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무엇이 이루어지는 것이 그 자체가 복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를 통해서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나를 통해서 맺혀지는 열매가 없는 것이 사실은 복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요, 편안한 인생이 아닙니다. 사울 임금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람은 나사렛 시골 소녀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높은 지위에 있던, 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신분은 왕이었지만 여호와의 신이 이제 더 이상 그를 통해서 할 일이 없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쓰임받지 못할 때 그는 짐승처럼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자신에게 닥치는 어려운 일들을 다윗에게 탓을 돌리면서 미친 듯이 다윗을 쫓으면서 그 인생을 다 탕진하고 말았습니다. 결국은 길보아 전투에서 그는 아들과 함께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여러분, 내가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 그 무엇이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그것을 느끼면서 사는 것보다 사실은 더 큰 기쁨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것보다 더 큰 기쁨은 없고 더 큰 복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셔야 합니다. 예수를 믿고 난 후에 그로부터 얻어지는 그냥 그 복들에만 관심이 있고 내가 하나님의 의의 도구로 쓰임받는 그 인생으로 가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분 무관심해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다른 어떤 물질이라든지 평안함, 그런 것을 누리는 것이 참된 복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를 믿고 난 뒤에 어떤 그런, 어, 물질이나 내가 원하는 이런 것을 또 내 앞길이 형통하게 되는 것, 이것을 참된 복이라고 우리 많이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것이 복된 사람이죠.
오히려 고난과 어려움과 눈물 가운데 있었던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사람들 가운데에 그 스스로 누구 한 사람도 자기를 비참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에게 기쁨이 있었고 참 만족이 있음을 우리는 늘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께 다 쓰임받은 사람들의 기록 아닙니까? 그 가운데 어느 누가 하나님을 믿고 따라, 따르다가 참 복을 받아서 어? 큰 명성을 얻고 만사 형통하고 뭐 장수무병하고 이런 사람들이 성경에 한 사람이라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전부 다요. 젊어서 절명을 하고 돌에 맞아 죽고 순교를 하고 그렇게 살다 간 사람들의 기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느 누구도 이 사람의 인생 실패한 사람이다, 실패한 인생이라 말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 복된 인생 살다 갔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또 그런 인생, 그런 어, 신앙을 닮고 싶어서 그들의 이름을 빌어서 또 우리 이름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모세라든지 때로는 바울이라든지, 그죠? 때로는 다니엘이라든지 그런 이름들을 우리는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적으로 볼 때 이 사람들은 참 비참한 삶을 살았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고 난 그, 어, 정말 복들이 무언가 참 의아하게 생각할 정도로 그들의 삶은 비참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참 많이 변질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를 믿고 난 뒤에 그로부터 얻어지는 그런 복들에만 관심이 있고요. 우리 인생을 어떻게 들여서 하나님께 사-, 쓰임받고 사용받을까 하는 데는 별로 무관심하게 되어가는, 그야말로 참 믿음도 시대에 따라 변해가는, 어, 그런 것을, 어, 절실하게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철저하게 준비시키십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 준비하시는 하나님은 사람도 예비하십니다. 가나안 정탐을, 어, 정탐을 위해서 기생 라합을 준비하지 않았습니까? 도저히 사람이 볼 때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한 여인을 하나님께서는 준비시키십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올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으로 하나님께서는 두 사람을 뽑아 세우십니다. 이방 여인, 특별히 모압 여인 룻과 보아스를 만나게 하셔서 그를 통해서 이새를 낳게 하시고 또 다윗을 낳게 하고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오게 하십니다.
최초로 이방 선교를 감당했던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습니까? 사도행전 보니까 십일 장에 보니까 이름 모를 어, 구브레, 구렌네 사람 몇 사람을 통해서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빌립보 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어느 교회보다도 열심히 도왔던 선교에 열린 교회였던 이 빌립보 교회, 그 교회 자주장사 루디아와 이름 모를 간수를 예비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 없이도 준비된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것이죠. 나 없이도 하나님은 준비된 사람을 사용하셔서 꼭 그 일을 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저희들은요, 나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부름의 사인을 보내주셨을 때 그것이 직분이든 또 어떤 사명이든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복으로 알고 쓰임받는 것 자체에 저와 여러분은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거절하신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이 변경되거나 취소되지는 결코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그 기회가 돌아갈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크심을 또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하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각의 다양한 방법으로 또 다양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에 내가 동참하고 있다는 그것이 또한 우리의 기쁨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교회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 가운데 하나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람을 준비시키는 일입니다. 양육시키는 일이죠. 가르치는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 오해는 어, 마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선교 쪽으로 많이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 재정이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를 선교하고, 그런데 보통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보면요, 선교 헌금 잘 안 하는 사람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해요. 그저 좀 안 된다 싶으면 선교 쪽으로 이렇게 밀어붙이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선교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리고 교육도 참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균형 잡힌 교회가 필요합니다. 바로 선교사로 나갈 사람을 키우는 것도 필요한 것이죠. 나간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기도의 사람으로 키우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육 공동체라는 말을 우리들이 늘 새겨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시고 특별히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건드리지 아니하고 좀 평안하게 있는 것, 그죠? 그것이 여러분 복이라고 생각하면요, 큰 착각입니다. 여러분, 십칠 세기, 십팔 세기 보면 범선이라는 것이 있어요. 뭐 지금은 다 없어졌지만요. 어, 닻을 올려서 바람을 통해서 가는 배 말이죠. 십칠 세기, 십팔 세기에 있었던 배들이죠. 그 배가 가장 위험할 때가 여러분 언제인지 아십니까? 배가 가장, 어, 위험할 때가 언제예요? 네? 풍랑을 만날 때요? 비가 올 때요? 물론 그것도 위험하겠습니다만은 이 범선에 있어서 가장 위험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요, 무풍지대에 들어가는 겁니다. 적도에 가면 무풍지대라고 있어요. 거기 가면 바람이 불지 않습니다. 무풍지대. 그래서 이 범선은, 이 범선이 잘못 길을 들어서 가지고 무풍지대로 들어가게 되면요, 배가 움직이질 못합니다. 식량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거기서 그거 다 먹고 나면 그대로 다 굶어 죽게 되어 있죠. 그래서 유령선이 나오는 것입니다. 무풍지대요. 그나마 풍랑이 일고, 예? 벼락이 치고 비가 오고 할 때는요, 그래도 가능성이 있을 때입니다. 그러나 무풍지대에 들었으면요, 아무것도 불지 않은 그곳에 있는 것이, 그것이 평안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죽어가는 것이요. 저와 여러분의 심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혀 성령의 타치를 받지 아니하고 평안한 가운데 있는 것처럼 착각하는 그 무풍지대에 있는 것이야말로 얼마나 위험한 인생인가 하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셔야 합니다. 그게 복이 아니라 이 말이죠. 전혀 나를 건들지 아니하고 모든 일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지고 만사형통하는 것 같은 그것은요, 곧 멸망의 길입니다. 뭔가 고난이 있고 고민이 있고 방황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붙들고 기도하고 씨름하고 하는 그것이 그야말로 그때는요, 기회가 있을 때 아니겠어요. 그야말로 성령의 무풍지대에 들어가면 저와 여러분은요, 유령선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정말 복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이 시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